프랜시스 베이컨의 수상록에서 부모와 자녀에 대하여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단순한 혈연 이상의 사회적 의미로 바라봅니다. 그는 자녀가 부모에게 기쁨과 자부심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부담과 제약을 안겨주기도 한다고 솔직하게 말합니다. 자식은 기쁨이자 근심이며 자랑이자 짐이라는 것이죠. 특히 그는 자녀가 많은 부모일수록 개인적 야망이나 모험을 꺼리게 된다고 지적합니다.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현실적 이유 때문에 때로는 명예나 큰 도전보다는 안전한 길을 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자녀가 없는 사람은 자유롭게 모험할 수 있지만 그만큼 삶의 정서적 온기를 잃을 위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베이컨은 자녀를 대하는 부모의 태도에도 관찰을 남깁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거나 반대로 지나친 무관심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그는 특히 아들보다 딸에게 더 부드러운 애정을 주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하며 이런 차이가 양육과 관계 맺음에서 미묘하게 드러난다고 설명합니다. 나아가 그는 부모가 자녀의 장래를 위해 지나치게 세속적 계산에 치우치지 말고 각자의 성향과 재능에 맞게 길을 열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부모의 과도한 간섭이나 강압은 자녀를 오히려 그릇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에 대하여에서 베이컨은 가정이 개인의 삶과 사회적 행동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보여주면서 자녀는 부모에게 짐이 아니라 삶을 더 성숙하게 만드는 시험대임을 일깨웁니다. 그는 부모에게 말합니다. 자녀는 당신의 자유를 줄일 수 있으나 당신의 인간됨을 넓혀준다.